Oh 러거 젖으니까 여기다 넣고 내가 이따 가져가야겠다. <laughs> 예. 아홉 분도 예쁘게 준비해 주셨네. 여러분 어떻게 잘 즐기고 계셨어요? 네 하늘에서 또 아름다운 비가 또이 시간을 또 예, 맞이하고 계시는데 어떻게 우비 쓰고 우산 쓰고 괜찮으세요? 네 예. 여기도 계시고 저 뒤, 에도 한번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 와 우리 오늘 슈퍼스타급 가수님들의 뭐 팬클럽들 다 왔고, 예. 보은 대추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렇게 다가 찬 마음으로 모인 거 아니겠습니까? 맞죠? 네. 네! 그러니까요, 이 시간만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노래 하나 끝났으니까 또 말씀드려야지. 항상 이 보은 대추 축제하시면은, 우리 최재형 군수님께서 나태주를 항상 이렇게 불러주셔. 우리 군수님이 나태주를 얼마나 예뻐하는지, 오늘 그래서 고민 고민 하다가, 의상을 모인 뭐 을까 하다가 대추 색깔을. 맞다! 내타이 색깔. 대추 색깔이잖아. 네? 대추에 비타민C도 있고, 대추 차 먹으면 불면증 사라지고, 우리에게 얼마나, 에? 에? 얼마나 좋은 또 영향을 줍니까? 대추 때문에 이렇게 많이 모이신 우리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더 뜨거운 박수 한번 드립시다. 네 오, 멋있다! 여러분, 우리 용했네요 네. 자, 다음 나태주가 올려드린 노래는 나태주의 노래 중에 용대꾸나라는 곡입니다. 뭐 됐구나? 용대꾸나! 우리가 대추 때문에 우리 보고 났잖아요. 우리, 우리 자, 오른손 한번 잡혀 주시고 가만있으면 히 병나요 자 새끼손가락 그리고 검지손가락 빼고 나머지 싹다 잡아주세요 나대주셔라 이렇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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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렵죠? 이거 아니에요 <laughs> 자 요렇게 해야 돼요 요렇게 자그 상태로 본인의 머리 옆에딱 붙여주시면 용뿔이됩니다 아름다운 우리 본 하늘에다가 용용 외치면서 네 번만 찍어볼게요 준비 시작 계속 찔러 주세요 알겠죠? 그런데 나처럼 넘어지지 않는 거는 대추 파워야, 대추 파워. 아 오늘 의상 파란 색깔 입고 왔으면 분명히 넘어졌을 거야. 의상이 아 응, 살렸고, 넥타이 색깔이 나 살렸어. 요아아 그리고 제가 어렸을 때 별명이 나 대추였어요. 아나 대추. 나 대추 별명이 야, 나 대추, 나 대추. 아나 대추. 이렇게 가수가 돼가지고 작년에도 우리 최재형 군수님이 불러주셔가지고 맞아요. 국민분들하고 좋은 시간 보내고 올해도 2025년 맞아요. 보호 나와가지고 또 이렇게 하는데 군수님 진짜 의리 있지 않아요? 맞아요! 너무 의리 있죠? 맞아요. 가수는 이런 정을 먹고 살아요. 물론 열심히 일해서 돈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람의 이런 구수님의 여러분들의 국민분들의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의 이 마음의 정을 먹고 사는게 가수입니다 가수님께 다시한번 감사드립니드 제가 고개 숙여서 감사합니다 멋있다 비오는 부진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네, 아름답게 자리를 지켜주신 여러분이 제일 아름답고 네, 그래도 오늘은 여러분들보다 대추가 좀더 이쁘다는거 보관시키고 시다자 다음 노래 우리 신나게 한번 다봅시다 우리 다같이 같면 함께 할수 있는 노래 한잔해갑니다 한잔은 괜찮아요. 네. 한잔은 괜찮아요. 네. 좋습니다. 여러분의 박수 소리 함성 소리 듣고 두 번째. 넘어서 세 번째 한 잔이 갑니다. 박수와 함성 주세요. 그래서, 대우 차원에서 부수님이 내려가래. 많이 <laughs> 부렸잖아요. 좋은 이야기도 하고, 노래도 부르고. 어? 같이 춤도 추고 나도 좀한 바퀴 돌고. 다음과 여러분, 아직도 만족스럽지 못해요? 네. 더 놀기 원하는 거예요? 네. 그럼 뒤에 가수들이싹다 집에 보내고 내가 한 열, 다섯 네. 번. 잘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laughs> 여기 도뭐 많은 팬클럽 분들이 오셨는데, 나태주만 보면, 여러분, 대추는 많이 먹어도 안 질려도, 나태주는 계속 보면 질릴 수 있죠. 안 질려요! 안 질려요? 안 질려요! 아, 나태주도 대추 같은 남자예요? 네. 네! 어렸을 때별명이나 대추였으니까. 감사해요, <laughs> <잠시만요, 웃음> 여러분. <이렇게도. 웃음> 우도아 <나> 너무 웃기다 <laughs> 배추 같은 남자, 어, 질리지 않고. 여러분, 이게 우리가 삶 속에서 이렇게 농담하면서, 예, 오늘의 기억이 내일, 내일 모레, 그리고 일주일, 앞으로 뭐 1년, 뭐 10년 후에, 지금 이 기억이 얼마나 오래 가겠습니까? 맞죠? 네. 아티주가 노래 부르고, 앞서서 많은 가수분들이 여러분께 막 행복을 드리고, 사랑을 드리고, 이 보은에서 걷고, 이 기억이 앞으로 여러분들께는 좋은 기억으로 오래오래 남기를 예, 바랄 뿐입니다. 알겠죠? 그러려면 건강하고 행복하고 지금처럼 많이 웃으셔야 돼요. 알겠어요? 네. 네 웃을 때가 이러고 나서도 집에 가가지고 바깥 정만하고막 싸우고 막 그러면 안 돼. 안 싸워요. 죽이겠다 살리겠다 내일부터 <laughs> 내가 너 이러면 안 돼요. 알겠죠? 네, 지금처럼 이 모습이 제일 예쁘니까 항상 많이 웃으세요. 알겠죠? 네. 좋습니다. 한곡 올려드리면 좀 서운하니까 두곡 올려드게요요 <laughs> 대신 뒤에 가수님도 기다리니까 묶어서. 아... 메들리 갑니다. 알겠죠? 네. 자, 불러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마지막. Oh <laughs>